올해 스토브리그 가장 뜨거운 감자였던 사사키 로키, 결국은 다저스와 계약하며 감히 역대 최고의 전력을 갖추게 된 다저스인데요. 다저스와 계약을 하기 전부터 엄청난 주목을 받은 사사키 로키는 투수로서 역대급 재능을 가졌다고 평가받는 선수였습니다. 그런데 사사키 로키, 과연 역대급 재능이 맞을까요? 실제로 사사키 로키의 일본 리그 통산 성적을 살펴보자면 육십사 경기 이십구 승 십오 패, 삼백구십사 점 이 이닝, 오백오 탈삼진, 평균 자책점 이 점 일 반면 일본 리그 역사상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인 야마모토 선수는 일본 리그 통산 백칠십이 경기 칠십 승 이십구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이, 구백구십이 개의 탈삼진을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일본에서 꽤나 많은 잔부상에 시달리기도 했으며 내구성에 대한 의심 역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사키 로키가 과연 역대급 재능인가 혹은 과평가된 선수가 아닌가에 대해 총 세 단계에 걸쳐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사키 로키의 피지컬적 유형부터 함께 살펴보자면 사사키 로키는 키 백구십이, 몸무게 구십이 킬로그램으로 매우 큰 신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요. 또한 그의 투구폼을 보시면 딱 봐도 굉장한 몸스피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프린트 속도가 매우 빠르다고 알려져 있으며 그의 피지컬을 보면 근육이 많고 질량이 큰 선수이기보단 보다 마른 유형의 선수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해 봤을 때 사사키 로키 선수는 fascia driven 타입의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이 어려운데 쉽게 말해 근신경계 발달이 매우 뛰어난 유형의 선수이고 이 유형을 대표하는 전형적인 투수로는 클리브랜드의 투수 트리스탄 맥킨지가 있습니다. 그럼 피지컬을 알아봤다면 메커니즘을 함께 알아봅시다. 사사키 로키 선수의 투구폼을 대표하는 움직임으론 하이킥과 하체 움직임이 있는데요. 사사키 로키 선수는 특유의 리듬과 템포를 가지고 있으며 매우 뛰어난 하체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이는 일본 선수들의 특유의 움직임이기도 합니다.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기 위해선 엄청난 고관절 내회전 가동 범위가 필수로 수반되어야 하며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사사키 로키의 하체 유연성과 가동성은 매우 뛰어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볼까요? 먼저 킥 동작 중 시선을 보면 사사키 로키 선수는 킥을 들 때 약간 아래를 보고 있는데요. 많은 코치님들이 투구 시에 다른 곳을 보면 절대로 제구가 좋아질 수 없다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얘기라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사사키 로키 선수뿐만 아니라 야마모토, 또 수많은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이러한 시선 처리를 보여줍니다. 이 사소한 차이가 생각보다 많은 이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요. 먼저 타겟에만 초집중된 게 아닌 약간 시선을 분산시켜 줌으로써 움직임을 하나하나 생각하며 던지는 게 아닌 무의식적으로 본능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는 많은 선수들에게 통하는 코칭인데 특히 제구가 잘 되지 않고 투구 시 생각이 많아 움직임이 경직되는 유형의 선수라면 킥을 들 때 타겟만 보고 있는 게 아닌 다른 곳으로 시선을 분산시킨 후 타겟을 보도록 코칭하면 좀 더 본능적으로 자동적인 투구가 가능하게 도와줍니다. 허나 타겟에 집중하는 건 역시 매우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이는 선수의 유형에 따라 달라집니다. 따라서 본인이 어떤 유형인지 파악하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볼까요?
먼저 킥 동작인데 사사키 선수의 왼무릎을 보면 킥 정점 때 거의 이 루 쪽을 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코일, 쉽게 말해 골반 꼬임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앞다리를 보시면 정말 stride 구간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골반이 닫혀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맨 마지막 앞다리가 착지할 때 닫혀있던 것이 한꺼번에 풀리며 엄청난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정말 쉽게 설명하자면 와인드업 때 생성된 코일이 정말 던지기 전 끝에 끝까지 유지하다가 정말 한순간에 매우 폭발적으로 회전하며 어마무시한 에너지를 생성하며 이 엄청난 에너지가 공까지 온전히 전달됩니다. 이를 이해하기 쉽게 토네이도에 비유하자면 마지막까지 닫혀있던 골반이 앞다리가 땅에 닿을 때쯤 마치 토네이도처럼 에너지가 하체, 몸통, 상체, 공순으로 위로 올라갑니다. 이는 사사키 선수가 매우 뛰어난 메커니즘 효율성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이며 매우 높은 구속을 보여줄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으로 그의 상체 부분입니다. 그는 엄청난 범위의 상체 가동 범위를 보여주진 못하는데 그의 scap retraction과 외회전 범위를 보면 정말 딱 필요한 만큼의 범위를 보여줍니다. 이는 디그롬과 비교하면 더욱 확연히 차이가 나는데요. 같은 포지션인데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디그롬 선수는 엄청난 범위의 scap retraction과 외회전 범위를 보여준 반해 사사키 로키 선수는 정말 최소한의 범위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둘 다 엄청난 강속구를 던지는 투수들인데 이렇게까지 극명하게 다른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사키 선수는 엄청난 폭발력과 몸 스피드를 바탕으로 구속을 생성해내는 선수인 반면 디그롬 선수는 엄청난 가동 범위와 매우 긴 wingspan을 바탕으로 구속을 생성해내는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서로 구속을 생성해내는 방식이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사키 로키의 메커니즘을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마지막 단계인 그의 구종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구종은 포심, 포크, 슬라이더 총 세 가지 구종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그의 패스트볼입니다. 평균 구십구 점 오 마일의 구속과 십구 점 팔 인치의 수직 무브먼트, 십오 점 사 인치의 수평 무브먼트를 보여줍니다. 이는 정말 경이로운 수치의 패스트볼인데요. 메이저리그 최정상급 직구를 가지고 있는 선발 투수인 게릿 콜과 비교해보자면 게릿 콜의 패스트볼은 평균 구십칠 점 칠 마일의 구속과 십칠 점 구 인치의 수직 무브먼트, 십일 점 구 인치의 수평 무브먼트를 보여줬습니다. 패스트볼의 무브먼트, 평균 구속 모든 부분에서 사사키 로키 선수의 패스트볼이 게릿 콜 선수보다 더 좋은 수치를 기록한 모습입니다. 물론 일본 리그의 공인구와 메이저리그의 공인구는 다르기 때문에 아마 일본 때 기록한 수치와는 조금 차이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그래도 사사키 로키 선수의 패스트볼의 가치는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두 번째 구종은 splitter입니다. Splitter 평균 구십일 점 팔 마일의 구속을 기록하였으며 일본 리그 통산 오십칠 점 일 퍼센트의 헛스윙 비율을 기록하였으며 참고로 엠엘비 평균 splitter 헛스윙 비율은 삼십사 점 오 퍼센트로 지구상 최고의 splitter를 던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두 가지 구종은 이미 메이저리그 선발 투수 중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로 공인구의 변화를 감안해도 올해 역시 아마 리그 최고 수준의 패스트볼과 splitter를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높은 수직 무브먼트를 보여주는 패스트볼을 가지고 있는 사사키 로키 선수이기 때문에 splitter와 시너지 효과가 더욱 무섭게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슬라이더입니다. 평균 팔십오 마일의 구속과 사십팔 점 육 퍼센트의 헛스윙 비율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splitter에 비해 슬라이더의 위력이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래도 메이저리그에서 통할 수 있는 수준의 슬라이더이며 선발 투수인데 패스트볼, splitter 투피치로는 아무리 구종의 위력이 높아도 특히나 메이저리그 수준에선 구종의 다양성이 부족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구종의 다양성을 보강해주는 의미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의 슬라이더입니다. 그렇다면 사사키 로키 선수는 역대급 재능이 맞을까요? 아님 과평가된 선수였을까요? 사사키 로키 선수는 투수로서 역대급 재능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맞으며 충분히 역대 최고의 선발 투수가 될 만한 재능을 갖춘 투수입니다. 이러한 포텐셜에 이번에 계약한 다저스라는 최고의 육성 시스템을 갖춘 팀이 만나 개인적으로는 정말 무서운 투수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궁금하신 점들이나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